이성산성으로 알려진 증평 추성산성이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 예고됐습니다. 지방 최대 규모 백제 토축산성으로 가치를 인정받은 겁니다. 조을선 기자입니다.
4세기 후반 축조된 증평 추성산성입니다. 흙으로 쌓은 완만한 성벽이 이성산 정상을 따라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백제가 교통 요충지를 고구려와 신라로부터 지키기 위해 쌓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은 4년 동안의 발굴조사 끝에 증평 추성산성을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10만 제곱미터에 가까운 거대한 크기에 남성, 북성으로 나뉘는 독특한 이중구조가 높은 문화재 가치를 지닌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지방에 존재하는 가장 큰 규모의 4세기에서 5세기 그 토축 산성으로서 귀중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 안에서는 화살촉을 비롯한 군사유물 10여 점과 토기와 토기조각 580여 점도 발굴됐습니다. 백제와 신라, 가야의 유물이 함께 출토돼 당시 활발했던 국제교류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주거지 10여 곳도 발견됐습니다. 이 북성에서만 주거지가 5군데 발견됐는데요. 이 흔적들로 보아 당시 병사들이 이 성 안에서 일상생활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증평군은 문화재 복원 작업과 함께 탐방시설을 설치해 문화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문화재청의 심의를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또 탐방하고 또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잘 정비해 나가겠습니다.
문화재청은 30일의 예고기간 후 최종 심의를 거쳐 내년 초 증평 추성산성을 국가지정문화재에 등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조을선입니다.